이 영상에는 학교폭력 관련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피해자의 트라우마가 유발될 수 있으니 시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간단한 지식 알간지입니다. 요즘 학교폭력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발생하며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고, 우리는 가해자가 이런 끔찍한 악행을 저질렀대 세상에 하는 뉴스에 계속해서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문득 가해자의 악행에 주목하는 컨텐츠에 비해 피해자를 응원하는 컨텐츠는 너무 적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한테도 학교폭력 관련된 사연이 정말 많이 오는데 그 사연들을 읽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보이더라고요. 바로 가해자들이 내리는 나에 대한 평가 때문에 피해자들도 스스로를 싫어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확신을 드릴 생각입니다. 바로 가해자가 내리는 당신에 대한 평가는 정말 단 일 퍼센트도 믿을 필요 없는 쪽정이라는 확신. 그리고 당신은 많은 것들을 마땅히 누리게 될 것이라는 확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리한나. 빌보드 백 위 역사상 열한 개의 싱글을 일 위에 올린 최연소 아티스트인 리한나는 친구들에 비해 하얀 피부 때문에 놀림을 당하고 주먹싸움에 휘말렸다고 합니다. 학창시절 내내 괴롭힘을 당했어요. 저는 흑인 문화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며 자랐는데 학교에 들어가니까 저보고 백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를 쳐다보고는 욕을 했죠. 정말 이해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더 큰 세상이 있지만요. 크리스틴 스튜어트. 트와일라잇, 스노우 헌터 등 많은 영화에 출연하며 치명적인 매력을 뽐낸 크리스틴 스튜어트. 학교가 너무 싫었어요. 디자이너 브랜드의 청바지를 입지 않는다고 비웃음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했어요. 헬스장에 있던 어떤 애는 제 다리를 보고 역겨워 하고 소리쳤어요. 마일리사이러스. 포브스가 선정한 유명인사 백 명 중 십삼 위를 차지한 미국의 유명 가수 마일리 사이러스는 학창시절 수많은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욕이 쓰여진 메시지를 받고 책을 빼앗기고 화장실에 갇혔다고 합니다. 전 정말 우울한 시간들을 보냈어요. 방 안에 처박혀 나오지 않아서 아빠가 문을 부수고 들어와야 했죠. 크리스찬 베일. 배트맨으로 유명한 크리스찬 베일은 아역배우 시절부터 많은 관심을 받아왔고 그와 함께 시작된 학교 폭력도 견뎌내야 했습니다. 몇 년 동안 여러 명의 애들한테 맞았어요. 지옥 같았죠. 주먹으로 맞고 발로 차이고 그들의 목적은 내 얼굴을 망쳐서 배우 생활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거였어요. 배우 활동을 거의 그만둘 뻔했죠. 케이트윈슬렛. 타이타닉과 제 최애 영화 더 리더의 주인공을 맡으며 아카데미상 골든글로브상을 휩쓴 배우 케이트윈슬렛. 아이들은 제가 배우를 꿈꾼다는 이유로 벽장에 저를 가두고 놀리고 비웃었죠. 제시카차스테인. 또 제 최애 영화 중 하나인 미스 슬론의 주인공이자 골든글로브 수상자이기도 한 제시카 차스테인도 학교폭력 피해자였는데요. 학교에서 매일매일 못생겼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가장 잔인한 것은 그 누구도 제 친구가 되고 싶지 않아 한다는 거였죠. 저와 같은 어린 친구들이 낮은 자존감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면 정말 무엇을 해서라도 도움을 주고 싶어요. 레이디가가. 하나의 장르로 여겨지는 미국의 가수 레이디 가가는 학교폭력 가해자들에 의해 길거리의 쓰레기에 처박힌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내가 괴짜에 말이 많고 뻔뻔하고 과장되게 행동한다는 이유로 저를 괴롭혔어요. 톰포드. 유명 브랜드 구찌의 리드 디자이너로 세계의 주목을 받아온 톰포드는 학창시절 축구를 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학창시절 저는 축구와 같은 팀 스포츠에 능하지 못했어요. 대신 패션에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많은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블레이크라이블리, 전설의 미드, 가십걸의 주인공 블레이크라이블리. 학창시절 아이들은 제가 키가 크고 금발이라는 이유로 저를 빅 버드라고 놀리며 상처 줬어요. 션멘데스, 최연소로 빌보드 차트 이십오 위 안에 든 가수 션멘데스. 유튜브에 첫 노래 영상을 올리고 난 뒤 학교의 가해자들이 저를 놀리기 시작했어요. 걔들은 계속해서 야, 노래 불러봐 라고 소리쳤고 전 너무 두려웠죠. 제가 하는 모든 일이 너무 바보 같고 잘못됐고 별거 아닌 것 마냥 느껴졌어요. 하지만 노래는 제게 장난이 아니었죠. 메간폭스, 영화 트랜스포머에 출연하며 전 세계적 유명세를 얻게 된 미국의 배우이자 모델 메간폭스. 학창시절 괴롭힘을 당했고 너무 힘들었죠. 고등학교 시절이 절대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봐야죠. 그 시간은 당신의 인생 중 단 사 년의 시간일 뿐이고 당신을 괴롭히는 인간들은 스스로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인간들이에요. 당신은 결국 괜찮을 겁니다. 이 외에도 성공한 패션 디자이너이자 사업가인 빅토리아베컴, 유명 배우 톰 크루즈, 제시카 알바, 헨리카빌 또한 학교폭력 피해 사실을 밝혔습니다. 앞의 얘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이 학교폭력 피해 케이스를 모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학교폭력 가해자들은 순수함이든 열정이든 꿈이든 본인이 갖고 있지 못한 것을 가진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 느끼는 그 부러움을 견디지 못해서 학대를 행하는구나. 결국 본인의 결핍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저는 힘들 때 들었던 괜찮아질 거야, 넌 짱이야, 다 할 수 있어 하는 공감형 응원들도 정말 큰 도움이 됐지만 내가 괜찮을 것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엄청난 안정이 됐었거든요. 예를 들어 내 또래 사람들은 인생을 살다 한 번씩 우울감에 빠지고 슬럼프를 겪지만 이후 상승 곡선을 그리며 이전보다 더 큰 폭으로 성장한다는 그런 이야기나 장기 휴식을 취한 뒤 유튜브에 복귀해도 성과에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통계가 저에게 큰 위로가 됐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에서 보셨듯 누군가의 우상이 되고 누구보다 반짝여 보이는 연예인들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고 괴롭힘에 주눅들어 사람이 없는 곳으로 숨곤 했습니다. 가해자들의 말과 행동에 노출되다 보면 피해자들은 난 정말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가치 없고 쓸모없고 별 볼일 없는 사람일까? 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는데 그들의 말이 진짜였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크리스틴스튜어트, 리한나, 톰포드, 크리스찬 베일, 레이디 가가는 세상에 우리가 기억하는 모습으로 존재하지 못했을 거고 우리가 봤던 많은 영화의 주인공들이 우리가 들었던 많은 노래의 가수가 바뀌었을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가해자의 축정이 같은 말 때문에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이 나라는 사람을 정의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언젠가는 어떻게든 빛날 사람이니까 누가 뭐라 하든 무슨 기억이 나를 괴롭히든 아, 어쩌라고 씨 이러고 <laughs> 앞으로 나아가봐요. 가해자들 되게 뭐 많이 아는 것처럼 뭐라도 되는 것 마냥 굴지만 걔네 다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고 마려우면 싸고 미래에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걔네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다 축정이에요.
마지막으로 학교폭력 피해자로서 자신의 경험을 공유해준 미국의 가수 데미 로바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의 말을 들어줄 사람을 간절히 원해요. 현실에서든 온라인에서든 피해자를 위해 나서준다면 당신은 그 사람의 영웅이 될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저는 I'm all ears, 내가 다 들어줄게 하는 영어 표현이 생각이 났는데요. I'm all ears, 직관적으로 보이는 대로 해석하면 나 완전 귀야 라고 해석이 되는 이 표현은 내 몸 전체가 귀가 될 정도로 완전 잘 들어줄 준비됐어 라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I'm all ears. 내 귀가 누군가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일 수 있으니까 우리 최대한 귀를 열고 많이 들어봅시다. 또 원래 부정적인 소리가 마음에 잘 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향해 던진 부정적인 소리를 덮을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과거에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했지만 지금 잘 살고 있는 분들 자신의 경험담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잘 살아가고 있다. 그런 발자취를 남겨주시는 것이 정말 많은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알고 보면 간단한 지식 알간지였습니다.
I am all ears.
I'm all ears.
I'm all ears.